지난주의 말씀에서 안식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왜 창조하셨는가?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다 말씀을 나눴습니다. 안식은 단순히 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귐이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안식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안식의 의미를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을 잃어버리면 생명을 잃게 됩니다. 왜냐하면 생명은 하나님과의 사귐이 생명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안식을 잃어버리면 생명을 잃어버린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안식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 안식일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반드시 지킬 것을 아주 엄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31장 14절입니다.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아멘. 하나님께 너무하신 것 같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지 않으면 죽이고 안식일에 일을 하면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보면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 같지가 않고 무슨 죽이시는 하나님 같은 두려운 마음이 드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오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죽일 정도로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하신 이유는 그만큼 안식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안식을 잃어버리면 그의 삶이 죽음으로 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살리기 위해, 구원하기 위해 안식일을 지킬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왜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31장 17절입니다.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시고 쉬었음이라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안식일을 중요하게 여기게 하셨는가? 그 이유가 뭐냐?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시고 쉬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이 본문을 히브리 언어, 그러니까 원래 성경의 히브리 언어의 직역을 한다면 이런 뜻입니다. 쉬면서 숨을 돌리다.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이거예요. 쉬면서 숨을 돌리셨다. 쉬다라는 것은 멈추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숨을 돌리다라는 뜻은 회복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 이 성경 원어에 근접해서 다시 해석한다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일곱째 날에 일을 멈추시고 회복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회복이 필요 없으신 분이세요? 피곤하지도 않으시니까 회복이 필요 없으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회복하셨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 하나님께서 그 안식에 하나님께서 회복의 은혜를 주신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은 회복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안식은 회복입니다 라는 제목이죠. 참된 안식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 안에 회복이 일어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안식을 누릴 수 있겠는가? 지난주는 안식의 의미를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실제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안식을 경험할 수 있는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오. 일을 멈출 때 회복됩니다. 안식의 가장 기본적인 뜻은 멈춤이에요. 멈춤. 멈춤. 멈추는 것이 안식인데 무엇을 멈춰야 할까요? 일을 멈춰야 돼요. 일. 오늘 본문 출애굽기 31장 15절입니다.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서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일을 하지 못하게 하셨어요. 일을 하면 죽습니다. 우리 여기 생각해 봐야 돼요. 사람들이 왜 일을 할까요? 여러분 왜 일하십니까? 돈 벌려고 일을 해요. 자원봉사를 일하는 사람 없어요. 여러분 회사에서 나는 회사를 위해서 일하겠다 하지만 왜 회사에서 일을 합니까? 돈 벌려고 일하는 거잖아요. 중요한 거예요. 나쁜 거 아닙니다. 그런데 일을 멈추지 않으면, 일을 계속해서 하면 돈이, 그 일이 내 삶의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일을 멈춘다라는 것은 내 삶에 있어서 돈보다 일보다 소중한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일을 멈추는 사람은 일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일을 못 멈추는 사람들이 있어요. 안 쉬는 분들이 있어요. 쉬면 불안해하고 그래서 막 죽기 살기 일을 합니다. 가만히 보면 그 일을 통제를 못하는 거예요. 그 일이 그 사람을 다스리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 일하지 말아라, 일을 멈추게 하는 것은 돈보다도, 세상의 성공과 출세와 부귀 영화보다도 더 소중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 일을 멈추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일을 멈춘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재조정한다는 것이에요. 일을 멈추지 않고 계속 가면요, 사람은 정신없이 살아갑니다. 어떤 것이 우선순위인지 모르고 살아가요. 일보다, 돈보다, 출세보다, 성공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거를 일을 멈출 때 비로소 알게 되는 것이죠. 일을 멈춘다라는 또 다른 의미는요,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맡긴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람이 왜 일을 못 멈출까요? 불안하기 때문에 못 멈춥니다. 일을 멈추면 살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불안해하는 거예요. 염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을 자신의 힘으로 살아내야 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일을 안 하면, 내가 일을 쉬면 큰일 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에 책임을 져야 됩니다. 스스로 책임을 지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일을 멈춘다라는 것은 염려와 근심을 멈춘다는 거예요. 자신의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여러분, 이것이 일을 멈출 때 가능해지는 것이죠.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평강이 안식입니다.
왜 우리가 안식을 누리지 못할까요? 염려하고 근심하기 때문입니다. 왜 근심합니까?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그 믿음의 확신이 있는 자만이 일을 멈출 수 있습니다. 어떤 집사님께서 최근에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근데 그 직장이 주일에도 일을 하는 직장입니다. 제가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또 그 집사님이 교회 학교 교사로 섬기세요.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했죠. 아, 그럼 집사님이 이제는 주일에 일하다 보면 교사하기는 어렵겠네요. 왜냐하면 교사가 뭐 빠지면 안 되잖아요. 교사분들은 매주 나오셔야 되잖아요. 근데 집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주일날 계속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니, 주일날 일하는 회사인데 어떻게 매주 교회 나옵니까? 그랬더니 회사에 들어갈 때에 그 조건으로 들어갔대요. 나는 주일에 나는 교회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가 주일에도 일을 해야 되는 건 알지만 나는 주일에 일할 수 없으니까 주일에 빼주십시오. 그렇게 할 수 있으면 나는 그 회사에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취업하기가 얼마나 어려운데 뭐 조건 걸고 갑니까? 또 그 회사가 뭐가 아쉽다라고 조건 거는 직원을 뽑겠어요? 그냥 주일에도 일하는 직원을 뽑으면 되죠. 근데 집사님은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그 조건 하에 회사에서 그 집사님을 받아줬기 때문에 자기는 주일날 쉰대요. 제가 그 얘기 듣고 야, 하나님께서 정말 그 집사님의 가정을 책임져 주시겠구나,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물론 여러분, 주일에 일을 하지 않는 것만으로 해서 내가 주일을 지켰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주일에 요즘에 일 안 하는 직장들 많잖아요. 여러분, 주일에 일 안 한다고 해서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겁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주일에 일을 하지 않아도 우리가 여전히 주일에 돈이 또 이 세상의 성공과 출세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된다면 그분은 주일을 잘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일에 일을 하지 않아도 내가 세상의 염려와 근심을 멈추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실 분이라는 것을 믿음의 고백을 하지 못한다면 그분은 주일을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을 멈춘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회사 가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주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 주일에는 내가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했던 내 시선이 다시금 하나님을 향하여 바라볼 수 있는 조종의 시간을 갖는 것이 주일이에요. 왜 주일일까요? 주님의 날이기 때문에 주일입니다. 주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만물의 주인이 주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 이것이 주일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일 예배를 통해서 그거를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모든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이 시간 내가 일을 멈추고 다시금 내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이것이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서 해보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쉴 때 회복됩니다. 네, 안식의 두 번째 의미는 쉼입니다. 쉼. 첫 번째 의미는 멈춤이라고 그랬죠? 일을 멈추는 것. 두 번째 안식의 의미는 쉼이에요. 근데 쉬는데 어디서 쉬느냐가 중요해요. 하나님 안에서 쉴 때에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쉰다는 것을 잘 보여준 사람이 다윗입니다. 시편 131편 2절과 3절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다윗이 자신이 어떤 자라고 고백합니까? 젖된 아이와 같다라고 고백해요. 여러분, 젖된 아이는 어떤 아이입니까? 예, 엄마 없이는 살 수 없는 아이가 젖된 아이예요. 젖을 떼지 못한 아이들은요, 젖만 주면 엄마 안 찾습니다. 그러니까 젖을 못 떼는 아이들은요, 젖의 관점이 있어요. 그게 목적이죠. 그래서 엄마가 없어도 누가 그냥 젖병만 꽂아주면 그냥 먹고 그냥 자는 거예요. 그런데 젖된 아이는요, 엄마가 눈에 보이지 않으면 울어요. 엄마만 찾는 거예요. 엄마만 있으면 평안한 거예요. 엄마가 없으면 불안해한 거예요. 여러분, 이제 자녀를 키워봐서 알겠지만 저도 우리 자녀들이 어렸을 때는요, 엄마만 찾더라고요. 아빠가 있든 없든 중요하지 않고요, 엄마가 없으면 우는 거죠. 이게 젖된 아이예요.
지금 다윗이 하나님을 그렇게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젖단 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전 못 삽니다. 하나님이 전부입니다. 하나님이면 만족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을 구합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윗은 젖된 아이가 엄마의 품에 안겨서 평안한 쉼을 누리듯이 내가 하나님의 품에 안기어 쉼을 누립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쉰다라는 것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쉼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예배 와서 예배 참석하고 간다고 해서 쉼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성도님들은 예배하는 가운데 쉼을 얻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냥 졸다 갈 수도 있어요. 그 차이가 뭡니까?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차이예요. 예배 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함으로 예배 순서 하나하나, 찬양 부를 때, 기도할 때, 교독할 때 순서 하나하나에 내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거죠. 하나님을 찾는 거죠. 하나님을 갈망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예배할 때 우리의 마음에 쉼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에서 쉰다라는 것은 영적인 쉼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몸도 쉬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 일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계속해서 일을 하면, 쉬지 않고 일을 하면 몸이 상하고 또 그의 삶이 무너지기 때문이죠. 사실 쉬지 않고 일을 하면 일의 효율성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최근에 기업들이 이 안식의 개념을 도입을 합니다. 최근에 안식월이라는 제도를 도입하는 기업이 있더라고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 보니까 어느 정도 열심히 이제 일하는 직원들에게 한 달간 휴가를 주는 거예요. 한 달간. 물론 당연히 유급 휴가입니다. 근데 그 표현을 안식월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기업들이요, 이 안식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안식. 참 재밌어요. 이 안식이라는 개념은 성경적인 개념이고 우리가 누려야 할 그러한 개념인데, 일반 사회에서도 기업에서도 이 안식이라는 중요한 개념을 끌어옵니다. 왜냐하면 안식을 잃어버리면 회사의 효율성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 못하는 애들은 계속 하루 종일 공부만 해요. 일주일 내내 공부만 해요. 예. 그러면 공부의 효율성이 떨어지죠. 어떤 부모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너 고3이니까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1년 정도는 교회 가지 말고 주일에 학원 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모도 있어요. 그럼 자녀가 공부 잘할 것 같죠? 할 수가 없어요. 사람은 쉬어야 돼요. 쉴 때에 효율성이 나타나고 창조성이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일주일에 하루는 무조건 쉬셔야 됩니다. 몸의 쉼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날에는 맛있는 것도 드시고 또 잠이 부족하면 잠도 주무시고. 그래서 여러분 주일날 피곤하면 또 예배 끝나고 또 저녁이나 오후에 좀 일찍 가서 주무시고 또 맛있는 것도 드시고 그렇게 우리가 주일을 보내면 좋습니다. 또 정신적인 쉼도 필요합니다. 정신적인 쉼. 이 정신적인 쉼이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이제 생각을 쉬게 하는 거죠. 좋은 것은 사랑하는 사람하고 대화를 나누고 교제할 때 우리는 정신적인 쉼을 얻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일에는 가급적이면 피곤한 사람 만나지 마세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 주중에 만나시고, 주중에는 일을 해야 되니까 주일에는 만났을 때 기분 좋은 사람, 그분들과 식사하고 교제 나누면서 쉼을 누릴 수 있기를 바라요. 또 가족끼리 얘기할 때 주일에는요, 너 언제 시집 갈래? 너 이래가지고 어떻게 살래? 이런 얘기하지 마시고, 너 공부 이래가지고 대학 가겠냐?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서로 축복하고 격려하고 서로 쉼을 얻을 수 있는 대화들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몸과 마음과 영혼의 쉼을 가질 때에 우리에겐 회복이 일어납니다. 성경에 이러한 쉼을 얻은 사람이 나오는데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사역을 하다가 너무나 힘들었어요. 탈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차라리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너무 힘드니까. 열왕기상 19장 4절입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여러분 계속해서 이렇게 일을 하면 아무리 믿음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몸과 마음과 영혼이 피폐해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하십니까? 열왕기상 19장 5절과 6절입니다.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잠을 허락해 주셨어요. 로뎀나무 안에서 잠을 자는 거예요. 쉬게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천사를 보내주셔서 엘리야를 어루만집니다. 이 어루만진다라는 것은 그 지쳐있는 마음을, 상처된 마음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킨다는 의미가 있어요. 또 그뿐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숯불에 구운 떡, 그냥 떡도 아니에요. 숯불에 구운 떡, 얼마나 맛있겠어요? 그 떡과 물, 하나님께 친히 주셨어요. 이걸 먹고 또 엘리야가 또 잡니다. 그래서 또 어루만져 주십니다. 또 일어나가지고 또 먹습니다. 두 번 반복해요. 그러면서 엘리야의 몸과 마음이 회복을 얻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엘리야야, 하나님의 산 호렙산으로 가라 라고 얘기합니다. 호렙산으로 갔을 때에 엘리야가 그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그게 예배죠. 그 가운데 엘리야가 회복이 됩니다. 몸과 마음과 그 영혼이 회복이 되어져서 나머지 선지자 사역을 잘 마무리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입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안식은 회복이다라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참된 안식을 경험하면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회복됩니다. 우리가 주일에 이렇게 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주일에서 봉사하고 우리가 주일을 또 온전히 지켰는데 몸과 마음과 영혼이 회복되지 않았다. 그렇다면 우리는 주일을 잘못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주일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요? 첫 번째, 일을 멈춰야 합니다. 일을 멈춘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첫째는 돈과 세상의 명예와 성공과 출세가 내 삶의 중심이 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주일에 내가 일을 멈춘다라는 것은 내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임을 다시 재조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한 시간을 갖지 않으면 우리는 정신없이 살다 보면 하나님이 내 삶의 우선순위가 아닌 다른 것이 내 삶의 우선순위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은 피폐해지기 시작하고 우리의 삶은 안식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일에 다시 우선순위를 재조정하는 거예요. 세상을 향해 있던 내 시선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리는 시간이 주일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일을 멈춘다라는 것은 세상의 염려와 근심을 그만두는 거예요. 세상의 염려와 근심을 멈춘다라는 것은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내가 내 삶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끌어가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일을 멈추는 거고 염려와 근심을 멈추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에 하나님께 온전히 자신을 의탁해야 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 다윗이 고백했던 이 젖대나무와 같이 하나님께 내 마음을 온전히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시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이끌어가지 않으면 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예배하는 가운데 이 고백이 있을 때 우리 안에 참된 안식이 찾아올 것이고 쉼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제가 청년 때 주일이면 아침 일찍 와서 교회 봉사를 했어요. 주일학교 교사를 했습니다. 집이랑 교회랑 멀었기 때문에 차로 1시간 반 정도 걸렸기 때문에요. 이게 주일에 일찍 와야 돼요. 와서 교회학교 봉사를 하고 교회학교 봉사하고 나면은 찬양대 씁니다. 찬양대 대예배, 찬양대 쓰고, 찬양대 끝나고 이제 점심 먹고 청년부 활동을 합니다. 청년부 임원이니까. 그럼 청년부 활동하고 그리고 나서 끝나면 한 4시 정도 돼요. 그러면 그때는 다 집에 갑니다. 근데 저 혼자 교회 남아요. 다 집이 가까우니까 가고 저는 멀잖아요. 그러니까 집에 갔다가는 저녁 예배 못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에 혼자 있는 거예요. 한 4시 정도 돼요. 그럼 이제 저녁에는 가끔 이제 우리 목사님이나 또 집사님들이 밥 먹자고 하면은 얻어먹고 안 먹으면은 자연 금식을 하는 거죠. 그럼 그때 한 저녁을 먹 때까지 한 2시간 정도의 여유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교회는 아무도 없어요. 저 혼자 있는 거예요. 그럼 뭐 하느냐? 본당에 들어옵니다. 본당에 의자에 누워요. 의자에 누워서 하나님과 대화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졸리면 또 자고, 자다가 깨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근데 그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그렇게 제가 쉬는데요. 그 시간에 놀라운 하나님의 그 위로와 평안함과 쉼을 경험을 했어요. 주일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봉사하고 섬기는 그 모든 순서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회복의 시간이었고 다시금 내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일은 한번 예배 드렸다고 해서 내가 주일을 지켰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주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내가 다시 내 삶의 자리로 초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요일도 우리가 물론 다 하나님을 만나고 찾지만 이 주일만큼은 내가 온 힘을 다해, 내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 안에서 쉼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안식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회복이 일어납니다. 참된 안식으로 저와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영혼에 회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을 멈추게 해주시옵소서. 저희들 삶의 우선순위가 다시 하나님께로 되돌아가게 해주시고 세상을 향했던 시선이 다시 하나님을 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염려와 근심을 멈추고 하나님께서 나의 전부이시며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젖된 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의 쉼을 얻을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안에 참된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